티니핑들이 눈 위에서 신나게 놀아요. 그런데 제니의 방해가 시작되고 눈 안에 갇혀버린 열쇠 티니핑들. 과연 프린세스 크리스탈로 변신한 로미는 티니핑들을 모두 구해낼 수 있을까요? 와, 내가 가장 좋아하는 눈이야, 꾸레. 나도 나도. 우리 눈싸움하자, 솔지. 아이고! 힝, 누구야, 솔지? 히히, 신난다, 난나. 도망가자. 으, 가만두지 않을 거야, 솔지. 우리 사이좋게 놀자. 흐흐, 재밌게 노는군. 과연 눈이 더 많이 쌓여도 이렇게 즐거울 수 있을까? 눈이여, 더 펑펑 내리거라. 어? 눈이 더 많이 내리는 것 같은데, 꾸며. 그럼 더 신나겠지. 난 눈사람 만들어야지. 삼십 분 뒤. 이러다 눈에 파묻히겠어, 꾸며. 안 돼! 어서 로미를 불러야 돼, 츄! 로미! 얘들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열쇠 티니핑들이 눈에 다 파묻혀버렸어. 어? 그런데 여기? 꾸래핑의 머리가 보여. 꾸래핑, 나랑 변신하자. 꾸래핑, 어서 나와. 로미. 꾸래핑 타임. 얘들아, 어서 내가 너희들을 구해줄게. 어느 티니핑이 먼저 나올까? 어? 잠깐, 여기 하얀색 머리가 보여. 요 티니핑은 까꿍. 솔지핑, 솔지핑 다행이야. 휴, 너무 추웠다고 솔지. 그 다음엔 어느 티니핑을 구해야 되지? 어, 잠깐, 이 노란색은? 뭐야? 스폰지밥이 왜 여기서 나와? 어? 요 밑에 빨간 머리 누구지? 까꿍. 이번에는 뜨거핑이야. 불이 날 땐 언제든 불러주라고 뜨거. 추울 땐 말고. 다음엔 눈 속에서 누가 나올까? 어, 여기 또 보인다. 초록색 모자를 쓰고 있는 얌얌핑이야. 얌얌핑. 다음 티니핑도 어서 찾아야 돼. 어? 이번에는 빨간색 머리를 하고 있는 까꿍. 나나핑이야. 우와, 눈사람 되는 줄 알았어, 나나. 어? 이 구멍에 뭔가 보이는 것 같은데. 보라색 모자를 하고 있는 으, 자, 아라핑이야. 우와, 엄청 추웠던 거 알아? 여기 또 뭔가 보인다. 어? 파란색 모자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까꿍.
아, 꼼따핑이야. 누가 날 가뒀나 꼼따. 가만두지 않겠다 꼼따. 어, 잠깐. 검은 머리 티니핑도 있었나? 이건 뭐지? 음, 명탐정 엉덩이 탐정 절 부르셨습니까? 엉덩이 탐정이 여기서 왜 나와? 여기 이 핑크 머리. 잠깐. 아닌데? 핑크 머리가 아니고 핑크 별이야. 이 티니핑은 누굴까? 으악, 앞이 안 보여, 파티. 아, 파티핑이었군. 파티핑 구해서 다행이야. 이번엔 누가 나올까? 이번에도 빨간 머리야. 빨간 머리 요 티니핑은 선글라스를 머리하고 있는 패션핑이야.
까꿍.
눈모자를 해봤어, 패션. 어때, 멋있지, 패션? 패션핑 옆에 있던 요 파란 머리는 누구지? 빨리빨리! 날 빨리 구했어야지, 빨리! 여기 또 뭔가가 보여. 요건 뭐지? 다리가 보이는 것 같고. 어? 이건 뭐야? 엉덩이 탐정님 같이 가요. 이번에도 꽝이었네. 그러면 우리 티니핑들은 어디 있는 거지? 여기 노란색과 하늘색, 분홍색이 있는 요 티니핑은 과연 뭘까?
까꿍.
우와, 꾸며핑이었군. 나 울 뻔했잖아, 꾸며. 어서 나머지 티니핑들도 찾아보자. 여기 뭔가 보이는데. 꽃 모양 장식을 하고 있는 요 티니핑은 아핑이야. 해롱해롱, 어서 따뜻한 곳으로 가자. 요 안에는 또 어떤 티니핑일까? 민트색 예쁜 머리를 하고 있는 빙글핑이야.
까꿍.
추운 게 좋지만 이건 너무 춥잖아, 빙글. 빙글핑, 어서 가자. 또 어떤 티니핑이 있는 거지? 어? 여기 핑크 머리와 노란색 뭔가가 또 있네. 요 티니핑은 퐁당핑이로군. 퐁당핑 너무 춥지? 어서 가자. 여기 위에도 뭔가 보인다. 오, 파란색 동그라미가 보이고 양쪽에 파란색 머리. 간호핑이잖아. 간호핑, 삐뽀핑도 어서 구해줄게. 설마 여기 삐뽀핑인가? 핑크 머리가 보이는 것 같은데. 어?
까꿍.
역시 간호핑 옆에 삐뽀핑이었군. 삐뽀핑, 어서 가자. 추위에 떨고 있는 티니핑들을 모두 치료해줄게, 삐뽀. 이제 다 찾았나? 어? 생각해보니 하츄핑을 못 찾은 것 같은데. 어? 여기 뭔가 있다. 요거는 노란 머리.
까꿍.
힘내핑이야. 어서 남은 티니핑들도 찾아보라고 힘내. 어? 여기 핑크 머리. 설마 너? 하츄핑 보고 싶었다고. 역시 로미야. 우릴 찾아줘서 고마워츄. 이제 눈에 파묻힌 열쇠 티니핑들을 모두 찾은 건가? 아직 열쇠 티니핑 두 명을 못 찾았어 그래. 뭐? 아직 갇혀있는 열쇠 티니핑 둘을 찾아야 돼. 남은 두 티니핑은 과연 누굴까? 어디 있는 거지? 어? 여기 뭔가 있다. 이번에도 빨간 머리인 것 같고 보라색 리본도 있는 것 같아. 요 티니핑은 삐지핑이었군. 이렇게 늦게 찾다니 정말 삐졌어 삐짐. 마지막 티니핑은 누구지? 노란색이 보이는데? 약간 주황색인가?
까꿍.
우와, 요 티니핑은 고쳐핑이야. 내가 마지막 티니핑이 되었네, 고쳐. 얘들아, 너무 춥지? 어서 티니핑 마차 타고 집으로 가자. 출발!
출발!
이런 이런 아쉽네. 로미, 다음에 또 보자구. 오늘 영상도 재미있었니? 상상츄 상황극 다음에도 또 보자츄.